자, 오늘 교류전 전승팀 스쿼드. 아, 스쿼드 팀이 예, 교류전 전승하고 사 대 일 도전합니다, 지금. 자, 바로 플레이하는데 바로 플레이 준비하시고. 자, 바로 플레이 갑니다. 자, 서브 들어갑니다.
막걸리 세 잔 먹는 홍관장님.
예, 그죠. 와! 기자, 이거 옷 좀 빼라.
날, 날파리 눈에 들어갔어.
아, 날파리 모래도 하나 들어갔네. 모래도, 오케이.
날파리 들어갔지?
예. 어, 안쪽으로 해줘. 어.
어딨어?
바깥으로 빼. 그렇지, 안에서 바깥으로 빼. 자, 일 대 영 갑니다. 어허이. 어허이. 자, 일 점 갑니다. 아, 살려냅니다. <laughs> 살려냅니다.
왜, 왜 이래요? 막걸리 세 잔 먹는 홍관장님.
예. 예, 사 대 일, 사 대 일. 자. 어이. 자, 이, 이제 갑니다. 이제 갑니다. 자, 오늘 스쿼드비, 오늘 전승팀인데, 사 대 일 과연? 와, 살려내고요. 살려내고요. 자! 와. 아, 오늘 힘들겠는데, 오늘? <laughs> 어, 여유가 많으시네, 팀이. 자, 사 점.
당신 유튜브에 나오는 그
예, 사 대 일 컨텐츠. 예. <laughs>
됐어, 됐어, 됐어.
아하! <laughs> 아, 홍 과장님. 어, 오늘 막걸리 세 잔 먹고.
막걸리 세 잔 먹는.
오케이, 아! 자, 네 개 갑니다, 네 개 갑니다, 예. 서브 들어가고요. 어, 왔다. 둘. 안축! 어! 살렸어, 살렸어, 살렸어. 자, 넘었다! 자, 넘었다! 와, 여기서 역스핀을. 야, 여기서 역스핀을. 오 대 오. 아, 아깝습니다. 하이!
막상 막하 육 대요.
자, 육 대 육. 서브. 잡았어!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그러니까. <laughs> 아이. 받고요. 자, 좋습니다. 리시브. 아, 연타. 어, 연타 센다. 셋, 셋다. 아, 칠 대 칠. 아, 오늘 전승팀 상대로 지금 칠 대 칠. 아, thank you ball인가요? Thank you ball. 틀어차기. 아, 아, 이거 역전합니다, 이거를.
역전!
아, 팔 대 칠. 아, 이걸 역전합니다. 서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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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 대 팔. 나이스 서브. 받아갑니다. 야, 나이스 세타. 에이씨! 어, 에이씨 받았어. <laughs> 힘들어, 힘들어. <laughs> 아, 지금 홍관장이 지금 힘들어 죽습니다, 지금. 오케이. 에이, 와! 에이, 와! 아, 혼자 다이렉트로 A차는.
홍관장님.
예, 홍관장이 대단합니다, 지금.
이번에 신발끈 작전 없.
자, 구 대 구. 구 대 구입니다. 서브!
아, 봤나요? 살리나요? 멀리서. 와, 저기 살려낸다, 저기서. 와. 어, 나갔어, 나갔어, 나갔어. 자, 마무리 하나요? 아, 잘 찬다, 잘 차, 잘 차, 잘 차. 자, 홍관장이 봤습니다. 자, 십 대 십. 오케이. 외발턴 오케이. 아, 아, 예고. 자, 예고하고 찹니다. 예고하고. 자, 마지막 외발턴. 자, 외발턴! 아, 외발턴! 아! <laughs> 아, 나이스, 나이스. 아, 멋진 경기. 멋진 경기, 멋진 경기, 멋진 경기.
감사합니다.
예, 아, 오늘 홍관장님 상대로 사 대 일. 예, 오만 원 찬조 들어갑니다. 아, 좋았습니다.